민화 속에 깃든 음양오행과 기룽화복의 세계를 그려내어 맘민화 타로를 개발 활동하는 김기선 대표를 만나봅니다. 진로 고민 어떻게 할 것인가?
안녕하세요. 음, 네.
안녕하세요.
뭐가 보고 싶어서 오셨나요?
지금 현재 졸업반인데 제가 취업을 해야 될지 아니면 대학원을 가야 할지 지금 갈림길에 있어가지고 그게 고민이어서 왔거든요.
음, 음, 음. 그러면 대학원을 갈지 취업을 해야 될지 아, 궁금하신 거네요.
네, 네, 네,
음, 그러면 카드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네.
음. 대학원을 생각하시면서 두 장, 취업을 생각하시면서 두 장 한번 뽑아보세요.
두 대학원,
대학원, 그 다음에 취업.
취업,
여기도 대학원,
대학원,
취업. 이게 대학원이죠.
네,
음. 취업. 지금 보면 이 대학원이거든요.
네,
대학원에 이제 본인은 이제 돈 때문에 굉장히 대학원에 가고 싶어도 공부하는 이 공부, 이 지혜 카드가 나오면 책을 펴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 공부 쪽으로, 그다음에 주변에서 내가 대학원을 간다 그래도 금전적으로 본인은 걱정을 하나 이거는 주변에서 도와줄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들어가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취업적으로 가면 보면 내가 열정적으로 속에서는 공부하고 싶다는 욕망이 강하기 때문에 이 취업적으로 가게 되면 내가, 내가 금전적으로는 안정이 되나 내 마음이 이 대학원에 대한 미련은 못 버릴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카드상으로 보면 대학원이나 이제 취업이나 보았을 때 예, 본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대학원 쪽으로 조금 더 업그레이드 시켜서 공부를 하는 것이 결과적으로 보면 나중에 나한테 유리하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지금 여러 가지 이제 금전이나 이런 생각이 많은데 그 우리가 좀 이럴 때는 좀 넓게 생각해야 돼요. 인생이, 인생이 단거리 백 미터 경주가 아니거든요. 인생은 마라톤에서 완주하는 거예요. 그래서 카드상으로 나올 때는 지금은 내가 경제적으로 어, 빨리 뭐 이렇게 돈도 벌고 취업전선에서 나서서 해야 될까, 뭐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길게 본다 그러면 공부를 함으로써 나한테 내가 하고 싶은 공부를 하는 열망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내가 그 공부를 함으로써 조금 더, 어, 지금 당장 힘들어도 좀 발판으로 나갈 수 있는 그런 내가 내 일을, 내 인생을 제대로 한 단계 위에 업그레이드해서 갈 수 있는 그런 것이 보여지고요. 혹시 금전적으로 걱정이 된다 그러면 이거는 주변에서 해결이 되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공부 쪽으로 가는 것이 유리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어, 뭐 특별히 물어보고 싶은 거.
어, 그럼 알바를 하는 게
이거는 알바를 이게 금전적으로 해결이 되는 모습이 보이기 때문에 내가 알바를 하겠다 이런 마음을 먹으면 알바 자리도 생겨요.
음, 괜찮아요.
지금 보면 우리 그 졸업반인데, 대학교 졸업반인데, 아, 공부를, 대학원 공부를 더 해야 될지 아니면 저 경제적으로 취업을 해서 앞으로 이제 인생을 살아갈지 이런 고민이 돼서 온 내담자인데요. 지금 보면 두 가지 갈등을 하고 있길래 제가 이쪽은 대학원 진학이 맞을까요? 하고 뽑아보라 그래서 뽑은 카드고요. 이쪽은 취업 쪽으로 맞을까요? 해서 뽑아본 카드들이거든요. 근데 대학원 진학은 본인이 되게 원하고 있고 내가 오히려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는 모습으로 또 공부 카드도 나와 있어요. 근데 예, 이분이 속에서 하는 고민은 돈 문제 때문에 굉장히 고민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돈이 여덟 개, 열 개가 된 거는 우리가 금전이 이렇게 짝수 카드로 나와지면 안정으로 해석을 하거든요. 그래서 본인이 알바를 원하거나 또 주변의 도움으로 이거는 무난히 대학원을 갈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요. 취업적으로 갔을 때는 왠지 부정적인 모습이 보여지고 뭐 이 칼이 나오면 본인이 스트레스도 받는 모습이 보여지세요. 그래서 감정적으로 오히려 대학원 진학보다는 취업으로 가는 것이 본인한테 계속 대학원을 생각하게끔 만들어지는 모습으로 카드가 보이기 때문에 제가 취업보다는 대학원 진학이 더 좋지 않을까 이런 결론을 내어주었습니다. 네.